큰일입니다. 내년 서울에 공급되는 물량이 사상 최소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게다가 이 공급 가뭄이 내년만 그런 게 아니라 적어도 4년 이상 지속될 예정이에요. 한숨 나오죠. 어떻게 될 것 같은지 오늘 레이디가가에서 짚어보면서 시황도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에 부동산 인포가 이제 부동산 R114 데이터를 분석한 자료를 내놨어요. 내년에 이제 서울에 입주하는 아파트 물량이 총 8,259가구 잠정 집계가 됐습니다. 이게 2024년 전체 규모고 임대까지 포함을 한 통계예요. 적어도 너무 적죠. 심지어 통계를 작성한 1990년대 이후 가장 적은 공급량이에요. 게다가 이 공급 기근 현상은 내년에만 그치는 게 아니라 최소 2027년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왜냐하면 서울에서 이제 올해 안에 분양을 마치고 앞으로 4년 내 입주하는 아파트들 다 이렇게 합쳐봐도 37,564가구에 불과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올해, 그러니까 2023년 올해 입주하는 물량이 얼마였을 것 같으세요? 32,295가구였어요. 그러니까 올해랑 비교를 해보면 대폭 감소했다는 게 이제 느껴지시죠. 내년부터 2027년까지 입주하는 물량 가운데서 이제 70%에 가까운 25,710가구가 심지어 내후년, 그러니까 2025년에 몰려 있습니다. 근데 2026년 공급 물량을 보면 1,728가구, 그다음에 2027년에는 1,867가구로 확 줄어듭니다. 2년 연속 2,000가구를 밑도는 거예요, 서울. 올해 1월부터 지난달까지 서울의 월 평균 입주 물량이 2,609가구였어요. 되게 비교가 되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지도를 한번 보면서 이제 서울시 지도예요. 보시면 지역에 따라서 이게 또 희비가 엇갈려요. 왜냐하면 향후 이제 4년 동안 서울 공급량의 48%가 이 강 밑에 쪽, 강 남쪽에 몰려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자면 이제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강동구에만 18,098가구가 이제 공급이 돼요. 이제 그 다음으로는 이제 강북으로 넘어가는데 강북구, 동대문구, 성동구, 중랑구 같은 이제 동부권 쪽의 비중은 36% 정도, 13,757가구입니다. 그런데 이제 보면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서남권 지역, 그러니까 이쪽이에요. 강서 쪽, 강서, 뭐 영등포, 양천, 뭐 동작구, 관악구, 이제 이쪽 서남권 지역은 4년간 입주 물량이 3,389가구. 그리고 또 이제 서북권, 이제 북쪽으로 갈게요. 마포구, 서대문구, 은평구 이런 데는 4년 동안 2,210가구만 공급이 됩니다. 그러니까 도심권으로 가면 심지어 엄청나게 줄어요. 용산구, 종로구, 중구는 앞으로 4년 동안 입주 물량이 110가구에 불과해요. 너무 적죠. 왜 이렇게 물량이 확 없어졌을까요? 일단 도심권은 이제 개발 제한이 걸려 있고, 또 이제 서부권 쪽, 이제 이쪽 위에 보면 이미 뉴타운에서 대규모 공급이 거의 다 끝났어요. 은평 뉴타운 비롯해서 이제 뭐 수색, 증산, 가재울 그렇고 이제 아현 뉴타운 이런 데도 그렇고, 그래서 입주가 되게 드문드문 이제 진행이 되는 거죠.
이제 서울뿐 아니라 수도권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 이제 민간 아파트 분양시장 동향 보고서를 최근에 냈는데 이제 올해 1월부터 8월까지 수도권에서 29,847가구가 분양이 됐어요. 근데 이게 2014년 이후 가장 적은 규모예요. 2015년에 공급 물량이 제일 많았던 때였거든요. 그때가 99,241가구였어요. 근데 그때랑 비교하면 70%가량이 줄었어요. 그러니까 지난해 같은 기간하고 비교를 해보면 26% 감소가 했습니다. 또 국토부 자료 한번 볼게요. 이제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서울 아파트 이제 인허가가 15,229가구였어요. 근데 이게 최근 5년간 평균치랑 비교했을 때 7%가 감소를 했습니다. 근데 올해 상반기 서울 아파트 착공이 8,639가구였어요. 근데 이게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66%는 줄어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미래 지표가 악화를 하면서 이제 공급 가뭄이 장기화할 것이다, 이런 시그널을 주는 거죠. 그런데 또 설상가상으로 이제 이런 상황에서 수도권 아파트 가격은 계속 상승세입니다. 한국부동산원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보면 수도권 아파트 매매 가격이 7주 연속 10%를 상회하는 상승률을 보이고 있어요. 심지어 올해 최고 수준입니다. 이렇게 되면요, 이제 공급 절벽이 가로막잖아요. 그러면 새 아파트 품귀 현상 당연히 이제 벌어질 테고 전반적인 집값 상승까지 자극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누적된 갈아타기 수요가 이제 한꺼번에 새 아파트로 쏠리겠죠. 그러면 이제 청약 경쟁률이 어마어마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 제일 관심사 청약이죠. 그러면 내 집 마련뿐만 아니라 이제 갈아타기를 해야 되는 사람들도 굉장히 불안해지겠죠. 게다가 또 요즘 고금리나 경기 상황 같은 대외 불확실성도 이제 크고, 그래서 이래저래 쉽지 않습니다. 오늘 레이디가가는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